Hi, 私 기기. 사실 이 영상은 어제 올라왔어야 할 영상이지만 어제 방송에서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 목이 나가 오늘 올리게 되었다는 점 먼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부 6장의 완결 기념 캠페인과 함께 드디어 나온 오베론의 자세한 정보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캠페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자면 날짜는 8월 11일 수요일부터 약 3주간 진행이 되는데요. 캠페인의 기간과 9월에 수영복 이벤트가 시작하는 걸로 봤을 때 9월 1일 수요일에 이번 여름 이벤트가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이 캠페인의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첫 번째로 캠페인 기간 내에 총 7번 로그인을 하면 황금사과를 7개 얻을 수 있습니다. 확실히 요즘 따라 황금사과를 많이 뿌려줘서 좋네요. 또 저번 main quest clear 응원 캠페인의 연장선으로 이번에도 2부 6장이나 아니면 다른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 성정석을 최대 12개와 5성경카 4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5성경카를 조금씩 줬는데 5성경카던이 열린 뒤로는 이제 5성경카도 많이 뿌리는 것 같네요. 아무튼 이번에 뿌린 황금사과를 받아서 어디에 쓰냐면 바로 캠페인 기간 동안 2부 6장의 AP가 반값이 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밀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부계정은 2부 6장을 천천히 밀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다 밀어두면 되겠네요. 또 메인 퀘스트 말고도 프리퀘스트 첫 clear AP도 반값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2부 6장을 다 밀고 프리퀘스트까지 전부 클리어해서 다음 수영복까지 돈을 벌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로 빠르게 스토리를 미시는 분들을 위해서 용맥석도 3개를 배포하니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렇게가 이번 2부 6장 완결기념 캠페인에 대한 내용에 이번 픽업으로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지 않았다가 기다리게 된 오베론이 픽업으로 나왔습니다. 심지어 평범하게 캐스터나 그런 클래스로 나온 게 아닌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신규 클래스인 프리텐더로 나왔는데요. 프리텐더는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 사기꾼, 기만자란 뜻이 있다고 하네요. 어떻게 클래스 이름이 비틱? 아무튼 오베론의 성능을 알아보기 전에 이 프리텐더의 클래스 상성부터 알아볼 건데요. 프리텐더는 얼터에고의 정반대 공격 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터에고는 3기사에게 불리하고 사술사에게 유리한 상성을 가졌지만 프리텐더는 그와 반대로 3기사에게 유리하고 사술사에게 불리한 상성을 가졌습니다. 또 얼터에고와 프리텐더 그리고 포리너 이 세 클래스끼리 서로 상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정말 이제 이 상성표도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베론의 재림 모습과 성능을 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 오베론의 3차 재림부터는 2부 6장을 클리어한 다음에 열 수 있으니 아직 클리어하지 않은 분들은 이 다음부터 스포일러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차와 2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이때까지가 저희가 아는 오베론으로 처음 봤을 때는 진짜 이 서번트가 고레어 서번트로 나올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스토리상에는 괜찮게 나왔어도 역시 5성 서번트로 나오는 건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하지만 3차 재림 일러스트를 보고서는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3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3차 때부터 프리텐더의 모습을 갖추고 흑막으로서 각성을 했는데요. 머리도 좀 더 검게 변하며 전체적으로 어둡게 바뀌었습니다. 솔직히 아직까지도 일러스트의 퀄리티가 너무 좋다 라고 하기는 애매하지만 그래도 스토리에서 봤던 흑막으로서의 각성이 워낙 임팩트가 있었다 보니 스토리를 본 사람 입장으로서는 충분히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약간 하울 같은 느낌? 최종 재림도 비슷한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은데 일러스트가 개인적으로 신준의 최종 재림이랑 비슷한 게 좀 웃기네요. 아, 참고로 이 최종 재림 일러스트가 벌레 같은 걸 못 보는 사람들을 위한 배려인지 인게임 내에서 일러스트를 한 번 더 클릭하면 밑에 있던 나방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새로운 클래스부터 시작해서 여러가지로 많이 푸시를 받은 서번트라고 생각합니다.
僕にできることなんてこの程度さ。童心の君、夏の夜の後、恋は触らず懐かしむもの。ライライム、グッドフェロー。
오베론은 버스터 대군 보구로 공격력은 11,810인 그리 높지 않은 수치로 나왔는데요. 프리텐더라서 비교할 클래스가 없어서 얼터에고랑 비교해도 높은 편은 아닙니다. 아무튼 오베론은 보구의 유정특공이라는 마이너한 특공이 달려있고 공격 강화 상태 해제와 함께 적에게 1턴짜리 수면과 무적 상태를 부여하는데요. 만약 오베론이 주회를 돌 때 보구로 적을 전부 잡지 못하면 무적이 걸려서 clear 턴수가 늘어나겠습니다. 만약 오베론을 주회에서 사용하려면 높은 보구렙은 필수가 되겠네요. 오베론의 보구도 봤으니 드디어 가장 중요한 오베론의 스킬을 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오베론은 이전 2부 6장에 3스킬이 없는 상태로 등장을 했었는데 그때도 굉장히 높은 성능의 딜러가 아닌 서포터여서 똑같이만 나와만 줘도 좋은 성능의 서번트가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스킬을 보자면 다행히 2부 6장에서 등장했던 대로 1스킬에는 아군 전체 차지와 보구 위력업 버프를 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 보뻥은 10렙 기준 30%라는 높은 성능의 수치를 가지고 있고 차지는 20 고정이라 만약 재료가 부족하신 분들은 1스킬 말고 다른 차지 스킬을 먼저 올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스킬도 마찬가지로 아군 한 명의 차지를 50% 올려주는 대신 턴 종료 시 해당 아군의 NP를 20% 없애버리는 demerit와 스타를 획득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 demerit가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오베론은 버스터 서포터라서 버스터는 보구로 인한 수급률이 0이기 때문에 거의 타격이 없습니다. 그나마 세이버 페이스의 보구 후 NP recharge 정도가 타격이 있겠네요. 아무튼 1스킬과 2스킬만 봤을 때 다행히 2부 6장에서 등장했던 그대로 나와서 70차지가 가능한 서포터인데요. 그로 인해 쿨 타임이 길어서 30차지를 두 번 사용할 수 없는 서번트도 이번에 보구 3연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오더 체인지를 사용해야 하긴 하지만 이건 후에 말씀드릴 장점에 비하면 크게 상관이 없네요. 바로 그 장점이 뭐냐면 오베론의 3스킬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뭐가 엄청 길게 쓰여있는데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아군 한 명에게 1턴짜리 버스터 성능업과 이번에 처음 등장하는 보구 위력업 부스트 상태를 부여하는데요. 이 효과가 끝나면 지정한 서번트의 모든 강화가 해제가 되고 영구 수면 상태가 돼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이 상태는 내성으로 씹거나 해제가 불가능하고 오더 체인지로 후열로 보내지도 못하며 진궁으로 자폭도 못 시키는 상태입니다. 즉 이 스킬을 아군 서번트에게 부여하면 그 서번트는 1턴 후 죽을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되는 굉장히 리스크가 큰 스킬인데요. 하지만 이 스킬의 중요한 점은 이 demerit가 아닌 바로 보구 위력업 부스트 상태입니다. 말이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보급 위력업 버프의 수치를 10렙 기준 2배로 증가시켜주는 스킬입니다. 즉 오베론의 1스킬을 받았다면 30%에서 60%로 올려주는 정신나간 성능의 스킬인데요. 심지어 버스터 성능 up도 50%로 코얀과 같은 수치입니다. 이런 효과 때문에 그런 엄청난 demerit를 가지고 있는 건데요. 심지어 이 효과 서번트의 버프가 끝이 아닌 바로 개념 예장에 붙어있는 효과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예전 할로윈 배포 예장이었던 할로윈 프린세스를 착용하면 풀돌 기준 보급 위력업이 20%인데 오베론의 30%와 더해져 50%가 되고 3스킬까지 사용하면 보급 위력업이 100%가 되어버려 흑성배를 뛰어넘는 딜량이 나오겠습니다. 근데 이 예장이 아닌 흑성배까지 착용을 해버리면 노돌 기준 60%에 오베론의 1스킬 30%, 합쳐서 90%에 마찬가지로 오베론 3스킬을 사용하면 무려 보급 위력업 버프가 180%가 되는 미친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정도면 이벤트 때 있는 공뽕 예장과 비슷할 정도로 엄청난 딜 상승률을 보여줄 텐데요. 제가 예전에 버포토가 100차지로 나오면 어차피 풀젤 고정이라 흑성배를 낀 아츠팝보다 딜이 안 나와서 큰 메리트가 없겠다 했었는데 이렇게 풀젤이나 50차지 예장을 낀 상태로도 흑성배 이상의 딜을 뽑는 엄청난 메리트가 생겨버렸습니다. 버스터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적이 몇 명이 나오던 상관이 없다는 점인데요. 이제 90불 던전은 버스터가 다 먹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주위에서 편한 건 아직 아치겠지만 딜은 이제 뭐 끝났죠? 솔직히 코얀스카이까지는 와 좋아지긴 진짜 좋아졌다. 근데 그래봤자 아직 딜은 아치가 좋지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오베론의 등장으로 딜은 버스터가 먹어버렸습니다. 버스터 학개론 제가 왜 천천히 한지 이제 아셨나요? 오베론이 나오면 어차피 다시 해야 할 것 같아서 천천히 했던 겁니다. 버스터의 앞으로가 얼마나 강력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군요. 근데 기기님, 이제 퀵은 어떻게 된 건가요? 퀵? 이 녀석 이제 쓸모없지 않아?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세요.